욥기 5장 17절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18절 하나님은 아프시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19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20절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21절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김희영이가 어제 밤새도록 초저녁부터 새벽 4시 전후까지 이렇게 독극물을 우리 수돗물로 뿌린 듯 싶습니다.